미고의 또간집 숙성의 화도. 진짜?
의심하지 마. 의심하지 말자.
서비스로 크림 새우 주는.
서비스가 아니라 반찬, 기본 반찬.
아, 아, 아. 그 뭐라 하지? 스키다시라나? 아, 스키다시로 크림 새우 주는 미친.
뒷말에 해야 오해가 안 생기네.
아, 미친 집. 미친 맛집.
잼컨 아닌 잼컨이 있어.
뭔데?
그냥 진짜 짬짬 짬짬컨. 잼컨이 돼버리려 했다가 되지 않음.
왜? 뭔데?
맞춰봐 뭐게? 나를?
합석했어?
아니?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근데.
어, 같이 논 거 아니야? 헌팅한 거 아니야?
호텔 갔다고?
밥이랑 계란. 음, 음, 음,
달달한 애들이 화이트 와인.
음, 음.
완전 낮에.
어, 맛있다.
많이 나오는데?
음, 음. 아.
어씨.